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이천이십이 년 삼월 삼십일 수요일, 음력으로는 이월 스물여덟일입니다.
아래 상세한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
성정협 주석 강택림은 어제 연길에서 전염병 예방통제 성과 공고와 주민 생활물자 공급 보장을 둘러싸고 일선에서 감독 지도했습니다. 강택림은 선으로 만익 도매시장과 만원 도매시장을 찾아 전염병 예방통제 사업과 채소 구입 경로, 운송, 비축, 공급, 가격 등 정황에 대해 상세히 료해했습니다. 그는 다음과 같이 지적했습니다. 연변 지역 전염병 예방 통제는 단계적 성과를 거둬 생산생활에 대한 대중의 신심을 크게 북돋구었습니다. 시장 물자 공급은 대중의 이익과 사회 안정과 직결되기에 시장 감측과 분석 연구 판단을 강화하고 시장 동태 정보를 제때에 파악하며 여러 경로로 상품의 공급원을 확보해야 합니다. 주민 생활 필수품 비축을 전면적으로 잘하고 쌀, 밀가루, 기름, 과일, 채소 등 물자의 충족한 공급과 물가 안정을 보장하며 여러 가지 조치로 주민 장바구니를 확보해야 합니다. 계속해 제반 예방 통제 조치를 엄격히 시달하고 경계를 늦추지 말며 해이한 심리를 견결히 극복해 전염병 예방 통제와 경제사회 발전을 총괄적으로 잘 틀어줘야 합니다. 연길 조양천 국제공항에서 강택림은 공항 전염병 예방 통제 사업을 상세히 료해하고 나서 다음과 같이 강조했습니다. 공항은 외부 유입 방지의 최전방인 바 사상면에서 깊은 중시를 돌리고 공항 전염병 연합 예방 통제 사업을 착실히 시달해야 합니다. 전염병 상황과 관련되는 각종 정보의 소통 공유를 잘하고 책임을 일층 다지며 시달 조치를 강화하고 문제 해결을 방향으로 하는 것을 견지하며 응급 예비안을 보완하고 협동 훈련을 강화해 전염병 예방 통제와 운항 재개 준비 사업을 전력으로 잘해야 합니다. 성당위 상무위원이며 주당위 서긴 전금진, 성정협 부주석 지건화, 성정협 비서장 류위, 주정협 주석 강방, 주당위 상무위원이며 연길시 당위 서기인 조영호, 주정협 부주석 겸 비서장 하우조, 주정협 부주석이며 주당위 부비서장인 리중경이 감독 지도에 참가했습니다. 전주 봄철 삼림초원 방화 진화사업 화상회의가 오늘 소집됐습니다. 회의에서는 국가와 성 봄철 삼림초원 방화 진화사업 회의 정신을 관철 시달하고 우리 주 삼림 화재 위험 형세를 분석 연구 판단했으며 우리 주 올해 봄철 삼림초원 방화 진화 사업을 배치하고 청명절 기간 소각 금지 사업에 대해 포치했습니다. 주당위 상무위원이고 상무부조장이며 주 삼림 방화 지휘부 총지휘인 소경화가 회의에 참가해 연설했습니다. 부조장 소경량이 회의를 사회했습니다. 회의는 다음과 같이 지적했습니다. 우리 주는 이미 삼림 초원방화 관건기에 들어섰기에 각 현시 각 부문에서는 시종 삼림 방화 탕계를 단단히 조이고 제대로 인식하고 사상을 통일해야 합니다. 삼림 방화 책임을 견결히 시달해 관리하는 사람이 있고 책임지는 사람이 있도록 해야 합니다. 제반 방비 조치를 절실히 강화하고 효과적으로 우환을 제거하며 화원을 줄여야 합니다. 조기 경보 대응 기제를 엄격히 집행해 제때에 반응하고 유력하게 대처하도록 담보해야 합니다.
응급 보장 조치를 전면 보완하고 예방 통제 수준과 응급 능력을 제고해야 합니다. 청명절을 앞두고 제사 활동이 늘어나기에 결코 소홀해서는 안 됩니다. 민정 부문에서는 문명 제사 선전을 힘써 전개하고 림업 부문에서는 화원 관리 통제 열 가지 불가 요구 시달을 추동하며 각 현시에서는 각자 관할 범위 내에 분산된 무덤, 제사 지점을 확실히 조사하고 삼림방화지휘부 판공실에서는 감독 지도 검사를 강화해 책임 임무가 제대로 시달되도록 담보함으로써 청명절 소각금지 전역을 견결히 잘 치러야 합니다. 각급 삼림방화지휘부 성원 단위들은 검사 시 반드시 일선, 촌툰, 림산구역에 침입하고 중점 지역에 대해 반복적으로 검사해야 합니다. 조 삼림방화지휘부 판공실에서는 비정기적으로 비공개 조사조를 파견해 감독 지도 검사를 지속적으로 전개하고 사업이 실속 있게 시달되지 못하면 통보, 약정 담화, 문책해 전주 사십이 년 연속 무중대 삼림화재 목표 실현을 담보해야 합니다. 길림시 신종 코로나 폐렴 전염병 대처에 지원하고자 핵산 검측 샘플 채취 인원 이백 명으로 구성된 연변 의료팀은 오늘 오후 길림시로 출발했습니다. 성 신종 코로나 폐렴 전염병 예방통제 사업지도소조의 통일적인 포치에 따르고 주 신종 코로나 폐렴 전염병 예방통제 사업지도소조의 연구 결정을 거쳐 우리 조에서는 의료팀을 급히 구성해 길림시에 가서 핵산 검측 샘플 채취 사업을 전개하기로 했습니다. 연변 의료팀은 도합 이백 명으로 구성되는데 각 현시와 주 직속 의료기구에서 뽑은 정치 신념이 확고하고 업무 능력이 뛰어난 일꾼들입니다. 의무 일꾼들은 출발 전 병원 내 감염 방호 양성과 심사를 마무리했습니다.
此次派出的二百人的医疗队是本轮疫情以来我州向省内其他地区派出的第二批支援队。为了不给其他受援地区增加物资上的压力，我们也随车配送了充足的防疫物资。
今天凌晨五点三十分的时候呢，接到我们州新冠肺炎疫情防控领导领导小组的指示，需要紧急向我省疫情比较严重的地区支援核酸采样队。这样，我们州疫情防控领导小组医疗救治组呢，紧急启动应急预案，在先期从各县市和各州直医疗机构储备的医疗队当中呢，紧急组建二百人的核酸采样队。
前几天是我们是汪清也是有这些疫情，然后所以就是一直在二十四小时都在医院，根本都没有时间回去什么跟家人接触，还有家里有小孩的早就我们隔离开了，所以就真的从就是我们出发那一刻，我们也没见过孩子一面。嗯，难过是难过，但是这是我们呃应该去做的事情，为自己的家乡而战，我们毫无那个怨言。
就马上我们出发到吉林了，吉林我们来了，加油！
연변 의료팀은 길림시에 도착한 후 선영구, 창읍구의 전염병 대처 일선에 투입돼 핵산 검측 샘플 채취를 하게 됩니다. 부조장 정권이 현장에서 연변 의료팀을 배웅했습니다.
연길시 길림지원 보장 차대 버스 도합 마흔한 대가 오늘 오후 길림시 전염병 대처 일선으로 출발해 길림시 응급운송사업에 조력하게 됩니다.
목전 길림성 전염병 예방 통제 형세는 준엄합니다. 장춘, 길림 두 도시의 응급 운송 사업에 조력하고자 연길시에서는 가장 빠른 시간에 창의를 발부했고 역내 교통운수 기업에서는 적극 호응해 주야로 차량을 조직하고 차량 보수, 물자 구매, 운전실 밀봉 등 전단계 준비 작업을 진행했습니다. 또 지원차대 운전수 방호복 탈착, 차량 및 인원 살균 소독 등 여러 예방통제 사업을 둘러싸고 긴급 근무전 양성을 진행했습니다. 연길시에서 길림시를 지원하는 보장차대는 여객 운송 차량 도합 마흔한 대이며 연변 연광 관광 운수봉사 유한회사, 연변 동북아 여객 운수 집단 유한회사 등 다섯 개 교통운수 기업에서 제공했습니다.
主要的目的是转运吉林市已经隔离期结束的人员，分送到转移到各个咱全省的各个县市。今天到达目的地以后，到达吉林，立即投入转运工作。转运工作为期是十五天，预计。
이번 전염병 영향으로 전주 이백구십삼 개 규모 이상 공업기업 가운데 생산 중단, 반중단 기업이 백다섯 개에 달했습니다. 우리 주에서는 신속히 움직여 한 개 기업, 한 개 정책, 한 개 전담반 사업 기제를 내와 기업에서 집결성 감염이 발생하지 않게 하는 최저선을 견실히 수호하면서 백방으로 기업의 안정 운행과 안전 생산을 보장했습니다. 어제까지 전주적으로 생산을 재개한 기업이 루게로 서른다섯 개에 달해 기업 이백이십삼 개가 이미 정상 생산을 실현했습니다.
我现在是在延吉卷烟厂的生产车间，目前呢，这里是满负荷的运转状态，工人们实行全闭环的管理，并且每天进行核酸检测，保障防疫生产两不误。
전염병이 발생한 후 길림 연초공업회사 연길 담배공장에서는 주동적으로 일하고 정밀 시책하면서 전염병 예방 통제에 만전을 기하는 정황에서 금일 생산을 재개했습니다. 회사에서는 제반 방역 규정을 엄격하게 준수하고 경로 확정, 시간 확정, 위치 지정, 구역 지정, 방식 제정, 책임 제정 사업 요구를 엄격히 실시했으며 원료 공급, 교통 관제, 일꾼 부족 등 여러 가지 제약 요소를 극복했습니다. 종업원들은 집과 회사만 오가면서 외계와 접촉하지 않았습니다. 지금 기업에서는 방역관리 방법을 세분화하여 생산 임무를 제때 완수하도록 보장하고 있습니다.
生产车间合理划分最小单元，精准实行全程闭环生产和网格化管理，坚持网格之间不接触，网格人员不聚集、不交叉，坚决守住疫情防控和安全生产底线，最大限度减少疫情对企业生产经营的影响，全力以赴完成生产目标任务。
전염병 예방통제 기간 길림 오동야급 집단 연길 주식유한 회사에서는 예방통제 조치를 전면 승격해 매일 반복적으로 살균 소독하고 종업원 신체 건강 상황을 밀접히 주시하면서 인원 안전을 보장하고 생산이 중단되지 않으며 생산량이 감소되지 않도록 보장하고 있습니다. 회사에서는 또 정기 부정 과립 등 약품 생산을 강화해 방역약품 공급을 보장하고 있습니다.
我们还要非常感谢市政府等各级相关部门、延吉市开发区工信局一直以来对企业的帮助。我们企业啊，到目前为止已经进行了十二轮核酸检测。政府第一时间到组织人员到企业现场为企业进行服务，为企业送来了相关防护用的口罩，还有检测用的抗抗疫检测的试剂盒。
주공업 및 정보화국에서는 전염병 예방 통제와 안정장성 사업 전담반을 설립하고 관련 방안을 제정했는 바 한편으로 전주 방역물자 공급 보장을 틀어쥐고 한편으로는 기업의 전염병 예방 통제와 공업 안정 운행을 틀어쥐어 기업의 생산 재개를 주동했습니다.
延边州建立一企一策工作机制，组织企业实现全程闭环生产、网格化管理。
목전 연길시에서는 생산 생활을 점차 질서 있게 회복하고 있습니다. 음식 봉사업종에서 어떻게 방역 규정을 집행해 대중의 음식 안전을 보장하면서 방역 성과를 수호하고 있는지 함께 보시죠. 리방은 연길시의 한 음식 체인점의 점장입니다. 아침 일곱 시쯤 그는 종업원과 함께 핵산 샘플 채취 지점에 도착해 매일 출근 전에 꼭 해야 하는 핵산 검측을 받고 있습니다.
今天是符合疫情防控要求的经营场所恢复经营的第三天。那么记者现在是在延吉市建工街道吉泰小广场处的核酸检测采样点，在记者身后，大家可以看到，经营场所从业人员呢正在有序的排队进行核酸检测。那么记者也了解到，延吉市在六个街道、四个乡镇共设置了三十五处核酸检测采样点，满足经营场所从业人员的核酸检测需求。
핵산 검측 샘플 채취가 끝난 후 리방은 가게에 도착해 매 종업원들의 길상 코드를 스캔하고 전날의 핵산 검측 결과를 확인하며 체온 측정, 살균 소독, 등록 등을 합니다. 이어 가게 안을 전면 살균 소독하고 전염병 예방 통제의 모든 절차를 마친 후에야 영업을 시작합니다. 가게에 와서 음식 포장을 해가는 고객들에 대해서도 엄격한 표준과 절차가 있습니다.
骑手的话就是不用进店了，也直接我们就是这些做完以后，就东西给他，就他就带走了啊。然后客人的话是，如果说打包的客人，我们是进店等待的话，这些流程做完以后，然后是分区带。如果说是一位客人的话，就直接带到这个相应的位置上。然后是超过两位以上，我们是嗯间隔两米以上带位，然后也就是多的时候也就两三位客人在店等待。
리방은 영업을 회복한 첫날 주문 삼십여 건을 받았는데 비록 전염병 발생 전의 영업액에 비해 차이가 많이 나지만 종업원과 고객들의 음식 안전과 신체 건강을 보장하기 위해 관련 규정을 꼭 엄격히 준수하려는다고 표했습니다. 감독관리 부문에서도 일상순찰과 기습 검사를 강화해 경영 단위들에서 생산 생활을 점차 질서 있게 회복할 때 관한 연길시 통고의 요구를 엄격히 시달하는지에 대해 감독하고 있습니다.
每天早上主要是检查的就是他们的准备工作，测没测核酸，消没消毒，员工的体温监没监测，里面的调料，嗯，有没有过期的，及没及时清理，相关的进货台账，嗯，进货票据一定要让他们整理。夜间呢，主要是抽查看有没有就是堂食，或者是因为人员多嘛造成聚集。
왕청현 전염병 예방통제 일선에서 분전하고 있는 입당 열성분자 아홉 명이 삼월 이십칠일 각자의 사업일터에서 당기를 향해 장엄하게 선서해 중국 공산당 예비당원이 됐습니다.
我宣誓，我宣誓，我自愿加入中国共产党。我自愿加入中国共产党，拥护党的纲领，拥护党的纲领。
림승월은 왕청현 공안국 형사경찰대대 민경입니다. 전염병 상황이 발생한 이래 그는 줄곧 전염병 예방통제의 유행성 질병조사 사업을 책임지고 루계로 전화 이천여 통 걸고 밀접 접촉자 사백십일 명, 간접 접촉자 이천육백십사 명을 조사했습니다.
今天在战疫一线入党，我认为这既是一份荣耀，又是一份责任。我会不忘初心，继续砥砺前行，为战役胜利贡献自己的力量，做一名不愧于党和人民的共产党员。
이양은 왕청현 대천가도 대천사회구역 주민위원회 위원이며 대천사회구역 제십사 격자망 격자장입니다. 삼월 팔일부터 그는 줄곧 방역 일선에서 바삐 보내면서 실제 행동으로 격자 내 건물 열 동에 칠백팔십구 가구 인민대중의 생명안전을 수호했습니다. 그는 매일 늦은 밤까지 근 이십 시간 근무할 때도 있었습니다.
入党是一份光荣，更是一种使命。在疫情防控最关键的时刻，我加入了中国共产党。嗯，这是一份光荣，更是一种使命，更是上级党委对我的信任和期盼。在此，我向党组织庄严承诺，嗯，党和人民的需要在那里，我我们的战斗就在那里。
삼월 초 우리 주에 전염병이 발생한 후 연길시 오수처리 유한회사에서는 즉시 전염병 예방 통제 지도 소조를 설립하고 연길시 불화동화 수질이 표준에 도달하도록 전력 보장하고 있습니다.
记者现在所处的位置是延吉市污水处理厂的曝气池，那么这里呢也是污水处理过程当中最重要的一个环节。
疫情发生之后，延吉市污水处理厂第一时间对厂区实行了闭环管理，并且呢成立了党员应急突击队，全力保障污水处理设备设施的正常运行。
因为咱们污水处理厂其实总的来说是疫情防控的最后一道环节，因为所有的可能酒店的集中隔离这些人的生活的下水都排到我们这儿来嘛，然后最后呢经过我们的消杀去去除水中这些有害菌。因为枯水期布尔哈通河水量比较少，主要是我们污水处理厂水排到布尔哈通河去，只有我们的水质达标的情况下，国控断面和延吉下才能够达标。
연길시 오수처리 유한회사 산하의 연길시 오수처리장과 조양 오수처리장에서는 일간 오수 십삼만 팔천오백 톤을 처리하고 있습니다. 전염병 상황에 직면해 오수처리장은 기존의 여덟 시간 근무제에서 일흔두 시간 연속 근무로 변경하고 무접촉 영상교대 제도를 실행하고 있습니다. 또 당원 응급 돌격팀을 설립하고 전염병 예방 통제 기간 처리장에 수시로 대기하도록 하고 있습니다. 이 밖에 시설 설비의 정상적인 운행 외에도 들어오는 물에 대한 수질에 따라 공예를 적시적으로 조정했습니다. 동시에 화학실험실에서는 또 실험 차수를 증가하고 공장 내에 전문 살균 소독 일꾼을 배치해 모든 구조물에 대해 하루 네 차례 전면적인 살균 소독을 하고 있으며 생산 과정에서 산생된 쓰레기, 진흙 등에 대해 네 시간에 한 번씩 살균 소독하고 있습니다. 연변주 신종 코로나 폐렴 전염병 예방 통제 사업지도 소조 판공실은 삼월 삼십일 우리 주 신종 코로나 폐렴 발병 상황에 관한 통보를 발표했습니다.
삼월 이십구일 영 시부터 이십사 시까지 연변주에서 본지방 확진 병례와 무증상 감염자가 새로 증가되지 않았습니다. 확진자 세 명이 치유돼 퇴원하고 무증상 감염자 두 명이 의학 격리에서 해제됐습니다. 삼월 일일 이래 루게로 확진 병례 백십칠 례, 무증상 감염자 팔십 명이 보고됐습니다.
목전 우리 주는 전염병 예방 통제에서 단계적 성과를 거두어 생산 생활 질서를 점차 회복하고 있습니다. 우리 주는 오늘도 전염병 대처를 지원하기 위해 의료팀과 차대를 길림시에 파견했습니다.